저는 사진작가 박형근입니다. 네, 이번 전시 차가운 꿈은 제가 2005년부터 최근까지 촬영한 제주도 landscape에 대한 사진적 기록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는 크게 두 가지 측면을 다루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제주도라고 하는 어떤 특정 공간의 표면, 그러니까 표면이라고 하는 것은 저에게는 미래적인 어떤 혹은 현대적인 어떤 것, 그것은 존재하고 있지만 좀 가상의 그런 영역이고요. 또 하나는 이면이에요. 그것의 이면. 그러니까 이면이라고 하는 저한테는 역사적인 어떤 흔적들이죠. 그러니까 제주도의 일제강점기 이후부터 지금까지 자행되어졌던 근대의 어떤 혹은 이데올로기적인 실험의 어떤 결과물이라고 저한테는 보여지죠. 그 두 가지가 혼재하고 있는 그런 풍경이 이번 전시의 주요 맥락입니다.